네, 2023년 계묘년 상반기 원숭이띠 운세입니다.
네, 원숭이띠들이 삼재가 들어있어서 조금은 힘들어요. 그렇지만 다 그렇지는 않아요. 이제 1월 달은 힘들어. 왜냐하면 원숭이하고 범하고 안 맞거든. 상충이 꼈거든. 그러니까 송사나 법원 같은데 송사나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송사가 있을 만한 싸움이나 술 먹고 술자리에서 싸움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. 지나가다 그냥 사람을 팰 수도 있고 내가 그럴 수도 있어요. 그런 운이 있으니까 매사에 조심하셔야 돼. 애정에도 이상이 있을 수 있고 애정에도. 그러니까 남녀지간에 애인 사이라면 이상이 있을 수도 있어요. 1월 달에는 좋지 않아요. 그러니까 매사 조심하셔야 돼. 조심하라는 건 말 들어서 나쁠 거 없어요. 조심하셔. 예. 그리고 2월 달에 또 관재구설, 송사, 망신, 어려운 수가 많으니까 성형수술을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성형수술하면 잘못되면 더 크게 번질 수 있어. 이럴 때는 하지 말아야 돼.
성형수술.
예, 내가 아까 하라고 했을 때 그때는 해도 이달에는 2월 달에는 하면 안 돼요. 잘못돼요. 코가 찐빠가 난다든가 눈이 잘못돼가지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 안 좋을 때는 하지 마셔. 이 얼굴에 손을 대지 말라는 형국이야. 그러니까 하지 말아야지. 잘못될 수 있으니까. 그죠? 그리고 3월달은 좋아요. 원숭이하고 용하고 합이 들으니까. 그러니까 나무에 이제 4월달이면 음력 4월달이면 5월달이잖아. 그러면 나무에 초록같이 다 꽃이 피고 잎이 피잖아. 그러니까 좋을 것 같죠? 아니, 딱 봐도 좋잖아, 마음이.
네.
그러니까 좋아. 그래서 답답한 일이 있으면 풀려나가는 형국이에요. 그래서 좋아. 그래서 새로 시작하면 모든 것이 좋아. 새로 내가 그동안에 묵혀놨던 거, 내가 이래서 힘들고 저래서 힘들고 용기가 안 나서 못하던 거 있으면 이때 하면 좋아요. 승부를 볼 수 있어. 예를 들어서 내가 공령 취직자리 그 관공서 그런데도 취직할 수 있어요. 시험 보면 다 할 수 있는 여건이 돼. 그러니까 하시면 좋아요. 그리고 이제 3월달 사랑의 이별이 있을 수 있다. 너나 나나 싸움질을 하고 이 말다툼에, 작은 말다툼에서 이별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런 운이야. 나쁜 운이야. 나쁜 운이니까 투자도 안 되고, 투자는 절대적으로 안 돼요. 투자했다가는 예를 들어서 요즘 젊은 사람들도 20대들도 투자를 하잖아. 주식을 하고 그 젊은 애들이 더 머리가 비상하잖아요. 자기만 믿고 투자했다가는 엄마 아빠 것까지 망칠 수가 있어. 그러니까 그런 거는 조심했으면 좋겠어요. 손재수도 있을 수 있고 재물이 나가는 수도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매사 조심하셔요. 그리고 5월 달에는 모든 것이 완벽하게 돼요. 5월 달은 좋죠. 어린이날도 있고 어버이날도 있고 스승의 날도 있고 그렇듯이 좋아. 5월 달은 좋아요. 말이 안장에 앉듯이 안장에 탁 하고 앉아있으면 좋잖아. 그럴 듯이 좋아. 그러니까 이사, 문서 뭐 그런 거는 다 좋아요. 그러니까 어쨌든 내가 말을 타는 격이야. 내가 안장에, 말에 안장에 탁 타가지고 내가 달리는 기분으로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매사 좋겠죠?
네.
예. 6월 달에는 태평성대를 이루는 운세다 그랬어요. 근데 너무 좋으면 사람들이 욕심이 생기지.
네.
그렇게 욕심이 생기면 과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.
네.
예. 과하면 뭐라고?
망합니다.
응?
망해요.
망하죠.
네.
과하면 망한 거야. 근데 순조롭게 다 일이 잘 되는데 너무 잘 되니까 과한 거야. 과하면 망하는 거야. 그러니까 과하지 않게 해서 저기 해야지. 그렇지 않으면 손해를 볼 수 있어요. 난 분명히 말했지만 좋은 달이야. 근데 과하게 하면 망한다고 그랬어요. 그러니까 신중하면 큰 무리는 없어요. 신중하게 뭐를 행하든 신중함이 있으면 큰 무리는 없어요. 괜찮아요. 힘들더라도 하반기에는 또 잘 될 수 있으니까 모두 모두 화이팅 하십시다. 저도 화이팅 할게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